오늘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돌싱글즈6분에서 희영과 진영 커플의 달달한 모습이 공개되면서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달콤한 데이트 장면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함께 보면서 이 사랑스러운 순간들을 느껴보세요. 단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으실 거예요. 슈퍼마켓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남녀의 다정한 행동은 단순한 자연스러운 동작이 아니라 그 속에 얼마나 따뜻하고 진실한 감정이 담겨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런 작은 순간들이야말로 진심 어린 사랑이 강렬하게 자라나고 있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가장 달콤한 순간 중 하나는 남자와 여자가 손을 잡는 장면입니다. 이 간단해 보이는 행동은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손을 잡는 것은 단순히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아니라 상대방을 보호하고 지켜주고자 하는 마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을 때 이는 내가 항상 여기 있을게, 너와 함께하며 절대 떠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무언의 언어로 전하는 것입니다. 손을 잡는 것은 보이지 않는 유대감을 의미하며 두 사람이 인생의 어려움을 함께 헤쳐나가겠다는 암묵적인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사진 속 손을 잡는 모습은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한 느낌을 주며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조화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너무 꽉 잡지 않은, 그렇다고 너무 느슨하지도 않은 서로의 존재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 손잡기는 곁에 있는 누군가의 따뜻함을 느끼게 해주는 안전한 안식처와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따뜻한 느낌은 오직 진정한 사랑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정입니다. 첫 번째 사진에서 남자와 여자는 나란히 걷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 껴안거나 눈에 띄게 애정 표현을 하지 않아도 단순히 함께 걷는 것만으로도 특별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가까운 거리는 서로 떨어지고 싶지 않다는 듯 함께하는 모든 발걸음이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이 친밀감은 물리적인 거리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거리도 가리킵니다. 그들은 마치 같은 길을 함께 걸어가며 한 걸음 한 걸음이 조화롭게 맞춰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는 절대적인 신뢰와 함께 일상에서의 사소한 순간들까지도 서로 공유하며 함께 나아갈 의지를 보여줍니다. 슈퍼마켓에서의 사진 속 두 사람의 시선은 특별한 주목을 받습니다.
남자는 여자에게 집중하며 그녀의 모든 말에 귀 기울이는 듯하고, 여자는 다소 유쾌하고 장난스러운 미소로 화답합니다. 이 시선은 말이 필요 없는 대화 방식으로 그 속에는 서로에 대한 관심, 존중, 그리고 깊은 이해가 담겨 있습니다. 서로의 시선 속에서 그들은 행복을 찾고 그저 서로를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는 것 같습니다. 하나의 시선이 천 마디 말을 대신할 수 있는 것처럼 이 순간의 두 사람의 시선은 깊고 진지한 사랑의 증거입니다. 슈퍼마켓에서 대화를 나누는 동안 그들은 서로에게서 끊임없는 웃음과 즐거움을 발견합니다. 그들의 미소는 단순한 유머의 표현이 아니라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 미소들은 서로 함께라면 모든 것이 더 쉽고 재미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상적인 슈퍼마켓 쇼핑과 같은 사소한 순간에서도 깊은 추억을 만들고 있으며 서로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편안한 미소들은 신뢰와 조화의 증거입니다. 이는 서로를 감동시키기 위해 애쓰지 않고 함께 있을 때 있는 그대로의 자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자유롭고 편안한 느낌은 두 사람 사이에 깊은 유대감과 진실한 감정이 있을 때만 나타납니다. 이 작은 행동들 속에서 남자와 여자는 자연스럽고 달콤한 사랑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크고 거창한 행동이나 화려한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단순히 손을 잡거나 서로를 바라보거나 가까이에서 걷는 것만으로도 두 사람은 서로에게 운명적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사랑의 힘이며 누구나 인생에서 갖고 싶어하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그들의 행동과 제스처는 단지 애정을 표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조화로운 관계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슈퍼마켓에서 쇼핑하는 것 같은 단순한 활동도 그들에게는 흥미롭고 즐거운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서로와 함께하는 작은 순간들조차 온전히 즐기고 있는 듯합니다. 상품을 고르는 것부터 필요한 물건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모든 순간이 그렇습니다. 이런 사진들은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친밀감과 즐거움은 쉽게 보는 이의 마음을 울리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종종 이 커플이 곧 재혼할 것이라는 기대와 희망을 표현합니다. 그들의 진정한 유대감이 너무도 분명하고 진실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소박하고 따뜻한 제스처들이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 두 사람이 잘 어울린다는 확신을 주게 됩니다. 손을 잡거나 눈을 마주치는 작은 제스처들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것은 이 커플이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일상의 동반자임을 나타냅니다. 그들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비록 단순한 슈퍼마켓에서의 쇼핑이라 할지라도 서로에 대한 진정한 관심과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평범한 순간들이 오히려 달콤하고 의미가 깊어 보이며 팬들은 그들의 행복한 미래를 더욱 확신하게 됩니다. 이 사진들을 통해 우리는 두 사람의 외모뿐만 아니라 진정하고 활기찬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진정성, 동반자 정신, 그리고 사랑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즐거움의 증거와도 같습니다. 이러한 모든 요소들이 팬들로 하여금 커플이 재결합할 날을 기대하게 만들며 그들 사이에는 모든 사람이 쉽게 찾을 수 없는 특별한 연결고리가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I'm right here if you just need to cry. Come, lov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저희 프로그램 제작팀은 여러분의 지속적인 동반자와 지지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은 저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양질의 의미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기원합니다.